Oh my God!
오케이? 알겠어, 자기야. 오케이? 알겠어, 자기야. 오케이? 알겠어, 자기야.
근데 왜 뒷배경이 블루아워지? 이거 혹시 전체 42종에서 랜덤은 아니지? 왜 그런 거 같지? 태불밤이랑 943은 하나씩 시키고 데뷔 앨범은 2장 시켰는데 일단 럭드부터. 뭐 전체에서 랜덤이야 이거? 아니 전체에서 랜덤이었어? 나는 이 버전 하면 이 버전 주는 건 줄 알았는데. 근데 8개 와야 되는데 지금 7개 왔는데? 수빈이랑 휴닝? 수빈이! 단체랑 연준이. 최최최네? 아, 데뷔 앨범 럭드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게 이렇게 오네. 심지어 한 장 덜 왔어. 그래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최최최 나와서 이건 좋다. 그래도 수빈이 2개나 나와줬으니까. 아, 근데 어묵볼드 앨범이 하나도 없네. 이건 아예 없는 앨범들이어가지고 누가 나와도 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이왕이면 수빈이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다 바로 보이는구나. 일단 이건 태연이? 헉, 수빈이다. 근데 확실히 포카가 미니 포카 사이즈라 그런지 크긴 하다. 랜덤인 게 이거밖에 없나? 아예 이거 구성도 잘 몰라가지고. 헉, 와, 이거 이쁘다. 이건 그냥 주는 건가 보네. 마음에 드는데 이거? 아, 완전 아가들이야. 미친. 뭐야? 왜 이렇게 아가들이야? 헐, 대박. 진짜 아가다. 와, 이걸 왜 진짜 안 샀었지? 셀포가 아니어도 샀어야 됐는데. 아, 진짜 애기들인데? 와, 진짜 이쁘다. 근데 이거 2장 사길 잘했다. 이때가 셀포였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긴 하다. 아, 아예 중복이야? 예상은 했는데 아예 중복이네. 그래도 이게 수빈인 게 어디야. 근데 이거 앨범 나쁘지 않은데? 또 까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얘네들은 버전이 달라서 중복 걱정은 없겠다. 아, 기대된다. 943이 사실 너무 갖고 싶었어가지고. 이거 랜덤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아, 휴닝이! 휴닝이랑? 헉, 수빈이다! 수빈 나왔어. 대박. 너무 좋은데? 이거는? 휴닝이, 아, 이거랑 이게 세트인 건가? 아, 이거 포스트잇이야? 우와. 와, 진짜 뭔가 느낌이 새롭다. 근데 진짜 휴닝이 너무 아가 아니야? 대박. 너무 이쁜데? 확실히 943 때가 이쁘다. 수빈 나온 거 너무 좋아. 아, 이거 오디션 뭐야 이거? 아, 이 943이 너무 갖고 싶었어 진짜.
너무 이쁜데? 잠시만. 와, 근데 진짜 확실히 943 때가 제일 너무 이쁘다. 미쳤다. 아, 진짜 내가 943 때 왜 입덕을 안 해가지고. 아, 근데 이렇게 까니까 앨범 더 까고 싶잖아. 이렇게 버전별로 하나씩 말고 와방 까고 싶네. 연준이 가는? 헉, 범규다. 최차이가 딱 나와버리네. 헉, 이것도 수빈인데? 아, 대박. 수빈이 잘 나온다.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느낌. 이 증사 이걸 MD로 해줬어야지. 근데 잘 나왔다. 최차이 딱 나와버리네. 와, 진짜 943은 전설이다. 이거 한 장으로 끝냈다. 와, 나 진짜 왜 943 입덕 안 했냐? 너무 이쁜데? 범규 봐. 와, 진짜 미쳤다. 이때 왜 입덕을 안 했어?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이쁜데 어떻게 입덕을 안 해? 그때 모르긴 했지 얘네가 있는 줄. 아, 봤으면 바로 입덕했을 텐데. 와, 근데 진짜 다 와, 진짜 미쳤다. 943 때 입덕 안 한 나 자신 좀 반성하자. 그때 뭐하고 살았니? 벌써 다 까네? 다 까가네? 이거 이터널리는 항상 지나가면서 보일 때마다 이게 자물쇠 너무 이뻐가지고 탐났는데. 아, 이걸 열어야 돼? 와, 이거 한 번에 여러 장 사는 사람도 앨범 깡하기 힘들겠다. 근데 자물쇠가 은근 튼튼하네. 방금 수빈이었던 것 같은데? <gasps> 뭐야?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와? 휴닝이랑 수빈이? 대박. 이거 딱, 이거 수빈, 이거 뭐야. 다른 버전 이거 수빈이는 양도 받았는데 이게 딱 없는데 대박. 아, 근데 진짜 이때 세라복이, 아, 잠시만. 나 심장에 좀 진정해야 될 것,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와, 잠시만. 이거 뭐야? 방금 본 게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이쁜데? 나 왜 이때 입덕을 안 했어? 진짜 세라복 반바지인데. 잠시만 수빈아. 잠시만요. 이거 뭐야? 하, 이걸 내가 그때 봤으면 진짜 바로 입덕인데 이걸 왜 못 봐가지고. 아, 채연이, 태연이 빨간 머리. 아, 미친. 잠시만. 하, 와, 진짜 너무 이쁘다. 미쳤다. 아, 보면 볼수록 배 아프네. 이때 입덕 안 한 나 자신이 너무 미워. 그래도 앨범깡 되게 잘 나온다. 벌써 마지막이야.
아, 누가 나올 것인가. 짠! 헉, 범규야! 뭐야 나? 범규 두 개. 나 최차이가 잘 나오네 오늘? 뭐야? 대박. 나 완전 오늘 럭키한데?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빨강 범규 이거 유명하지. 아 이때 입덕을 왜 안 해가지고 하니야 진짜. 아 중간중간에 수빈이 그린 애들이 그린 거 있네. 아 잠시만 이거. 아 중간에 애들이 쓴 건가 보네. 아 이렇게 낯선 남자가 날 꼬시고 있는데 이걸 당시에 못 봐가지고 진짜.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와 마지막 뭐야 이거 땡스토야? 땡스토를 이때는 손으로 적었네? 대박 왜 이렇게 길어? 잠시만 이거 일기 아니야 이 정도면? 땡스토 전부 다 기네? 와 땡스토 전부 다 길어 미쳤나봐. 이때 딱 입덕을 했어 이때. 하, 아쉽긴 하다. 아 근데 이거 누락된 거 다시 문의하면 주겠지? 그래도 오늘 대체적으로 최차이가 많이 나와가지고 딱 수빈이 또 두 개나 나와가지고 이게 너무 이 범규가 사실 갖고 싶긴 했는데 아 근데 어머풀장 하나도 안 나온 거 너무 속상한데? 아 근데 수빈이 되게 잘 나왔다. 오늘 최차이 무슨 날인가 봐. 아 딱 이거 수빈 범규인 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이쁘다. 양도 받아야겠다 이거. 아 그리고 이것도 범규랑 수빈이 나온 게 너무 레전드인데? 주로 있는 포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주 그거는 다 수빈 범규야. 이거 너무 잘 나왔다 앨범깡.
오케이. 알겠어, 자기야.
오, Thursday Child. 완전 빨강빨강. 우와. 오, 완전 동글동글하네. 이번에도 역시 미니 포카 사이즈여가지고. 아니 흰색이어가지고 저번에는 약간 더러워질까 걱정 많았는데. 우와. 이거 어떻게 빼는 거지?
이거 어떻게 빼는 거지? 응? 아니 위에부터 들러서 빼라는데 혹시 내가 힘이 약한 건가? 또 한 번 빼니까 오, 완전 레드 레드. 근데 엄청 밝다. 그 shaking 모드 어떻게 하지? 아, 짱 신난다 이거. 근데 개인적으로 이쁜 것 같은데 동글동글하고. 근데 여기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없어진 건 조금 아쉽긴 하다. 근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쁜데? 오, 짱 신난데? 옛날 모아봉보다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오, 옛날 거랑 연동도 되네.
오케이. 알겠어, 자기야.